유정희 사장님.
어디 계세요?
소리.
네, 소리.
소리 안 들려요.
유정희 사장님.
어.
아, 네네네.
말 안 하도
네.
네.
들려요?
네.
네.
네. 일 분 스피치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 동영상 보면서 약간 한번 들었던 건데 오늘 들으니까 또 새로운 게요. 제가 낮에 효정 사장님하고 잠깐 통화를 했는데요. 스폰서를 잘못 만났대요. <laughs> 그래서 내가 너는 개척을 해라.
<laughs>
근데 저희 김경수 사장님이 그 저의 좌측에서 포인트를 계속 올려, 올려주신다고 제가 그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스폰서 잘못 만나서 <laughs> 자기는 아무것도 없냐. 그래서 제가 너는 개척을 해라 그랬거든요. 근데 저는 정말 좋은 스폰서님들을 만났어요. 강병수 사장님 몸으로, 몸으로, 뭐 <laughs> 마음으로 열심히 도와주시고요. 저희 뭐 팀장님은 말할 것도 없고 저희 <laughs> 바로 위에 스폰서 김경수 사장님 정말 <laughs> 저한테 포인트 팍팍 넣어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정유미 사장님은 저의 오래된 저의 멘토, <laughs> 교회에서도 항상 저의 멘토시거든요. 제 직장 생활할 때부터 네, 멘토셔서 다 저한테 은인이시고 저의 좋은 스폰서님이세요. 그래서 오늘 오신 김효종 사장님하고 윤정 사장님도 한테도 저로, 저도 그런 스폰서가 돼줘야 되겠다. 그 동영상 들으면서 음, 또 한 번 재심 협력에 대해서 또 한 번 느꼈고 제가 어떤 스폰서가 돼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 좋은 동영상 골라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경수 사장님 한 말씀 해주세요.
제가 들리나요?
네, 잘 들립니다.
네.
제가 지금 일터에서, 일터에서 이렇게 조용히 듣고만 있었는데 이렇게 다 들어보니까 또 우리 그 새로 오신 분 두 분을 유정희 사장님이랑 이렇게 세 분을 만나니까 막 갑자기 힘이 생기고 그냥 잘 뛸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 힘 닿는 데까지 열심히 톡, 폭폭 쏠게요.
네.
그, 할, 할 수 있는 대로 힘내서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힘은 미약하지만 열심히 한번 서로 밀고 땡기고 해봅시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정유미 사장님.
안녕하세요. 정염입니다. 어, 아까 이성현 박사님 강의를 이렇게 들으면서 화면을 보니까 아, 지금은 불과 한, 불과 한 구 개월, 십 개월 사이인데 정말 좋은 조건에서 우리가 일을 하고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작년에, 작년, 아마 십이월 달인가 일월 달까지 아마 석세 세미나를 현장에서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어, 몇 개월 경험을 했어요. 정말 힘들어요. 근데 그게 신세계고, 어, 그때는 뭐 한 달에 한 번씩 꼭 가야 된다는 그 스폰서님들 말씀에 정말 꼭 가야 되는, 의무적으로 가야 되는 걸로 생각을 하고, 뭐 저는 물론, 음, 처음 갔으니까 이제 뭐 별 준비 없이 그냥 몸만 따라가는 거였는데, 스폰서님들은 정말 바리바리 먹을 거 뭐 입을 거 해서 바리바리 사가지고 일박 이일 석세스 아카데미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것도 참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정말, 어, 거기 가서 앉아 있으면서 사실 뭐 딱딱한 의자에 앉아서 좋은 환경은 아니지만 정말 새로운 걸 배운다는 그 기분 때문에 눈을 반짝반짝 하면서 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제는 그런, 그런 그 현장으로 다시 돌아가지도 않겠지만은 돌아간다고 해도 정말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방 안에 앉아서 화면으로 편히 일을 할 수 있는 건 정말 환경이 정말 좋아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아마 뭐 이러한 환경은 정말 더 좋아질 것 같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어, 어, 예전에 그 우리 일대 그 애터미 일대 그 성공자들이 하신 것보다는 훨씬 좋은 조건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어, 한 가지 오늘 정말 저도 이 가슴이 먹먹하니 해서 정말, 어, 별거 아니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이 가슴이 먹먹해서 한참 동안 이 감정을 추스렸어요. 그, 어, 고산리에 이제 저희가 조그마한 사무실을 유정희 사장님하고 센터처럼 냈는데, 그게 계속 왔다 갔다 제가 한 두어 달 동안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보던 자리인데, 그리고 거기 들어갈 것이다, 그 자리에 무엇을 놓을 것이라는 걸 염두에는 계속 두고 있었는데, 아, 제가 없는 사이에 세팅이 딱 되어가지고 있는데, 음, 그걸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 뭐, 어, 정말 너무 감사하고 좋은데 막 표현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러한 그 감, 감정을 느꼈어요. 그래서 이게 정말 이 뭐 다른 어느 사업에서 이러한, 이러한, 음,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저는 이 사무실을 내면, 사무실을 내는 것이, 어, 제가 이 사업을 하는 그 제 마음가짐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치중을 했어요. 정말 이게 정말 좋은 계기가 되고 동기부여가 돼서, 어, 사랑을 주신 스폰서님들께 정말 <laughs> 감히 보답할 수 있는 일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어, 그러한 생각을 했습니다. 이 자리를 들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많은 도움이 항상 못 되는 것 같아서 제가 항상 죄송하고요. 그러니까 제가 잘하는 게 운전하고 그 무거운 거 드는 겁니다.
아닙니다. <laughs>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달려가겠습니다. 그 모르겠어요. 저도 아직은 이런 인터넷으로 하고 비대면으로 하고 이게 아직도 저도 익숙해지지 않아서 저는 오히려 얼굴을 보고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오늘도 얼굴을 보면서 하려고 했었던 부분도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 또 얘기 듣다 보니까 그 석세스를 일박 이일 갔던 게 아련하게 저는 추억으로 좀 남는, 그리고 이제 와서 보니까 그때는 그렇게 답답하고 힘들었는데 어떻게 생각하면 애터미를 사업으로 하고 있는 우리들만의 하나의 축제였지 않았을까. 진짜 우리들끼리만 모여서 우리들만의 얘기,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시간이 뭐 이렇게 자주는 아니더라도 빨리 코로나가 나와서 뭐 몇 개월에 한 번씩이라도 그러니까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저는 사실은 좀 있습니다. 물론 시간 내서 가기가 어렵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저희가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 것들이 그러니까 애터미를 하기 위해서 부업을 하고 있다라고 말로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언젠가는 저희도 다 전업으로 이쪽으로 돌아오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더 그런 축제의 자리가 저는 좀 간절히 바라게 되는 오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또 여러 가지를 준비한다고 준비를 하는데 아직도 부족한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되고요. 오늘 아까 그러니까 했었듯이 그러니까 요, 그러니까 화요일 날, 시월 달 화요일 날 남은 세 군데는 어떤 방식이 또 괜찮습니다. 그래서 회사에 대한 것들을 완벽하게 좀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한 분 남으셨죠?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들리나 모르겠어요. 제가 목소리가 굉장히 작은데 지금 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이거를 못 껴가지고 잘 들리나요?
네.
네, 잘 들립니다.
네. 아, 오늘은 정말 많은 것을 느끼게 한 날이었어요. 저에게도. 음, 어, 아, 먼저 아까 그 윤쌤이 어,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셨다고 하는데, 어, 저는 처음에 내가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지 않았고요. 나는 할 수 있을 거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나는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한 것에는 음, 제가 해왔던 일과 전혀 달랐지만, 아, 이거는 성공한 사람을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을 따라하는 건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성공한 사람을 따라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저는 그거 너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어, 그 고승덕 변호사라고 계시잖아요. 그 고승덕 변호사가 하신 말씀을 저는 참 인용하기를 좋아하는데, 그분이 외무고시, 사법고시, 행정고시 세 개를 한꺼번에 어, 합격하신 분이잖아요. 그분한테 사람들이 어떻게 남들은 한 가지 고시도 못 붙는데 세 가지를 한꺼번에 붙을 수 있느냐라고 말했을 때 그분이 음, 너무 쉽다고, 어, 남들 열 시간 공부할 때 열한 시간 공부하면 되는 일이라고 어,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음, 그 이기는 사람은 눈이 오면 그 눈을 밟아서 길을 만들지만 그 패자는 항상 지는 사람은 눈이 녹기만을 기다린다고 해요. 그래서 그리고 성공한 사람은 분명히 수많은 실패를 했기 때문에 성공한 거지 실패 없이 성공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음, 실패했을 때 무언가를 잡고 일어나면 되는 일이기 때문에 어, 저희가 하다 보면 해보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어, 좀 좌절스럽기도 하고 또 내가 굳이 이런 일까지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 하는데 음, 그럴 때마다 박차고 빨리 일어나는 사람이 성공한다고 해요. 제가 많은 경험을 했으니까 어, 어려울 때마다 저한테 연락을 하시면 제 경험을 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서 손을 잡고 일으켜 세워주겠습니다. 일도 걱정하지 마시고 음, 공부 같이 합시다. 공부해야 해요. 이거는 어, 설득 사업이기 때문에 내 입에서 나오는 말, 또 그 아는 만큼 당, 당당해진다고 해요. 그래서 알아서 내 어, 당당한 눈빛을 보여줘야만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같이 공부하자는 말을 제가 자꾸만 드리게 되고요. 저는 처음에 일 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고 공부만 했거든요. 그래서 저 그렇게 했더니 조금 더 빨랐던 것 같아서 공부 같이 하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기는 사람은 어, 항상 이런 말을 한다고 해요.
음, 쓰러 넘어졌을 때 다시 한번 해보자, 다시 한번 해보자, 한 번 더 해보면 되겠지, 그렇게 한다고 하는데 그 지는 사람은 항상 해봐야 또 넘어질 걸 뭐 별 볼 일 없어 라고 말한다고 합니다. 아, 오늘 어, 저 너무 어, 막 감정이 막 이렇게 북받치고 했어요. 어, 그런 어, 제가 정영미 사장님 그 거점 처음 만들 때, 아, 거기를 처음 어떻게 그 생각을 하게 됐는지 그 앞에 전혀 계획되어 있지 않았던 일인데 장로님이 재가입이 되시는 순간부터 기적처럼 재가입이 되셨고 가입이 되면서 거기 한번 가보자고 한 것도 우리 시나리오에는 없던 일인데 그렇게 됐고 어, 가면서 여러 가지로 좀 답답한 일도 좀, 아, 막 머쓱한 일도 많았지만 음, 여기서 한번 어, 시작을 해보자 했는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그 공간이 정말 거저 주어졌는데 그 장로님 오늘 말씀하시기를 어, 어제 그렇게 귀한 임대료를 주셔서 너무 고맙다고 말하는데 정말 뭐라고 말할 수 없이 진짜 너무너무 감사한데 이건 진짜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나오는 태도이고 나오는 일이고 어, 하지 그 본인의 그 회사에다가 그 다단계 그 나부랭이 갖다 놓고 물건 팔게 하고 싶겠어요? 어, 저는 더욱 감사하게 생각하고 음, 어떻게든 덕이 되는 일을 그런 모, 모범된 모습을 보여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감사했고 어, 분명히 이곳에서 우리가 지금 계획하고 알고 있지 않은 큰 성과를 가 나타날 날이 있을 거다라는 그런 믿음이 확 오는 그런 날이어서 어, 마, 마음이 이상했어요. 어, 그런 그렇게 어, 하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은 제가 여태까지 살아, 사는 동안에 사람들은 뭐 영악해야 된다 또는 뭐, 어, 뭐 치고 치고 나오고 하는 그 순간순간들을 잘 알아서 어, 해야 된다. 음, 그렇게 도덕적으로만 가면 안 된다. 그런 것들을 수없이 봐, 봐, 그, 봐오고 들어왔는데 제가 애터미에 와서는 내가 어렸을 때부터 들었던 그 정직하고 성실하고 겸손하고 그런 삶, 삶이 결국은 성공한다는 것을 보여준 회사라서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런 곳에, 그런 곳에서 내가 죽을 때까지 내, 내 사랑하는 파트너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갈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 일에 또 다른 가치를 어, 배우게 된 아주 좋은 하루였던 것 같아요. 음, 어, 우리 또 다음 주에 어, 만나고요. 어,